하나무라.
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라.
어린 시절에 여기서 시간을 참 많이도 흘려보냈지.
공격 시작 30초. 계획대로 움직여라. 문제가 생기면 내가 구해주마. 거기 안녕.
고고 고고. 우리 리치님 조조님 어디 갔어?
가벼운 부상이다. 넌 무사할 거야.
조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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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나.
12시는 12시 됐다.
또
어, 다행이다. 이거 오히려 다행이네. <laughs> 오히려 다행이네.
야, 났어.
날 선택한 걸 후회하지 않을 거야.
12시 되면 해킹을 당하냐?
좀 아플 거야.
신세를 낮추지.
야,
어떻게 이렇게 깔끔하게 12시에.
탈출하냐? 저기, 빠대 중이셨구나.